아멘. 오늘은 출애굽기 삼십삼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그의 후손에게 대한 약속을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있는 후손에게 큰 민족을 이루겠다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후손에게 가나안 땅을 주시기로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기억하셨습니다. 사백 년이 지난 후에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 땅에서 엄청난 수로 불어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들을 이집트 땅에서 탈출하게끔 하셨습니다. 수많은 기적과 권능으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분명하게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러한 약속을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을 불신하였습니다. 수많은 원망들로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며 살아갔습니다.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신하고 원망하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끝까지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 보았던 삼십이 장 말씀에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깊은 사랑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하지 말아야 할 행동들을 하게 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고 하셨는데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섬겼습니다. 만들었습니다. 아유, 다른 사람, 다른 우상 한번 섬길 수 있죠. 아니, 그냥 하나님 섬겨다가 하나님 신뢰하다가 돈 좀 섬길 수 있잖아요. 명예 좀 섬길 수 있잖아요. 내가 다른 사랑했었던 무언가 사랑할 수 있잖아요. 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의 약속은 마치 결혼 서약과 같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라, 나만 섬겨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한 사람이 결혼해서 한 여자와 한 남자를 사랑하기로 결정한 결혼 서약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한 사람과 결혼 서약을 했습니다. 근데 자신이 한 달 동안 출장을 떠났습니다. 약 사십 일 동안 출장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그 사람을 다른 사람에 만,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습니까? 한 사십 일 동안 다른 곳에 떠나갔는데, 아, 내가 외로워가지고, 내가 불안해가지고, 내 남편이 아닌, 내 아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좀 만나야겠다 라고 한다면 그것이 무엇이 되겠습니까?
간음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결혼 서약한 당사자가 나를 버리고 다른 이를 만나는 것, 여러분 용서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것을 그냥 가만히 눈 뜨고 아 그래 뭐 그럴 수 있지 뭐, 아니 뭐 그래도 되지 뭐 라고 여러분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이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계약은 결혼 서약과 같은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결혼 서약을 했어요. 하나님을 신랑으로 나를 신부로 서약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것을 하셨을까요? 오늘 말씀 삼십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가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백성과 함께 여기를 떠나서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네 자손에게 주기로 한 그 땅으로 올라가라. 올라가라. 여호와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자, 이제 시내산 떠나서 내가 약속한 그 땅, 가나안 땅으로 너희가 올라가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한 가나안 땅을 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어떻게 주시냐? 이 절 말씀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사자를 너보다 앞서 보내어 가나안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을 쫓아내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도착하기도 전에 내가 사자를 보내겠다. 그리고 거기에 있었던 가나안 원주민들을 다 쫓아내 주겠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삭에게, 야곱에게 한 약속을 지켜주겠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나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신하고 간음하고 나를 원망하고 실망하여도 하나님은 자신이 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근데 좀 우리가 사실 구체적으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키실 필요가 없잖아요. 누가 그 언약을 먼저 파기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파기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먼저 파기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지킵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을 보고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바보라 그러죠. 바보. 바보라 그럽니다. 하나님은 바보예요. 우리를 너무 사랑한 바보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신하고 떠나고, 여러분 바람핀 남편이 다른 데 갔다가 사십 일 동안 자신이 잠깐 없었는데 친정에 부모님 아파가지고 올라가서 있었는데 그 당시 그때 다른 여자를 만나가지고 희희낙낙 놀고 있었다고 춤추고 노래 부르고 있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용서가 됩니까? 근데 그 사람들을 그래도 내가 당신에게 약속을 했으니까 내 약속을 꼭 지켜줄게, 이럴 수 있는 위인 여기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 바보예요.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품어주시고 약속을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성품이 두 가지가 있잖아요. 첫 번째는 사랑의 하나님이에요. 두 번째는 어떤 하나님입니까? 공의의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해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려니와 나는 너희와 함께 올라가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길에서 너희를 진멸할까 염려함이니라 하시니. 내가 약속은 지키겠다. 내가 너에게 약속과 허락한 가나안 땅은 올려 보내주겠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나는 너희와 올라가지 않겠다. 이제 나는 이스라엘 백성 중에 함께 있지 않겠다. 내가 너희를 떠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근데 떠나는 이유도 뭐라고 하냐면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인즉, 그러니까 너가 목이 곧고 고집이 세고 내가 하는 말 계속 안 들을 거니까 그러면 나는 공의의 하나님이니 너희를 심판할까 두렵다. 너희를 진멸할까 두렵다. 나는 공의의 하나님이기도 해서 너희가 계속해서 죄를 지으면 나는 반드시 너희를 진멸해야만 한다. 그러니 내가 떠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것도 진멸할까 염려한다는 것 자체가 아직도 사랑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아직도 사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을 떠나고 버려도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해서 사랑하고 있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이 어떤 마음인지 지금 속이 얼마나 문드려지고 있는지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길 때 우리는 하나님과 한 결혼 서약을 파기하는 것과 같습니다. 아, 저는요 불교 아니에요. 저는 절에 가서 절하지도 않고요. 아니면 제사 드릴 때 절하지도 않았어요 라고 이야기하지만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이야기한 것은 곧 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나보다 더 사랑하지 말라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사랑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것은 바로 우리는 하나님을 배반한 행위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한 부부가 있습니다. 저희 아내와 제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아내를 뭐 사랑해요. 둘 다 사랑했어요. 그런데 그런데 어 저는 다른 여자에 대해서 있습니다. 다른 여자가 있는데 다른 여자의 육체적인 관계를 맺지 않았어요. 어떤 육체적인 관계도 맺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희 아내를 사랑하기보다 이 사람을 더 사랑해요. 그리고 아내한테 이야기하지 않고 다른 여자한테 가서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그 이야기를 들어주고 정서적으로 훨씬 더 의지하고 있어요. 여러분, 남편이 그런다면 용서됩니까? 이게 바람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이것도 정서적인 바람 아닙니까? 꼭 육체적인 관계를 맺어야만, 꼭 그 앞에서만 절을 해야만 그것이 바람, 간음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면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결혼 서약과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있었을 때 하나님께 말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다른 것을 더 의지하며 그 정서적인 공감을 더 많이 나누고 있다면 그것은 간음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몸으로 하는 육체적인 행동뿐만 아니라 말하는 것도 생각하는 것도 다 포함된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떠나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절대 떠나지 말래요. 한 번만 용서해 달래요. 그랬을 때 하나님과의 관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제안한 것이 있어요. 무엇을 제안했느냐? 그러면 내가 너희를 떠나지 않으려면 내가 한번 너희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한번 볼게. 그리고 너희가 행동하는 것을 보고 내가 결정할게 라고 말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오 절 말씀이에요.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은, 목이 곧은 백성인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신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한순간이라도 너에게 임하면 너희를 진멸해야 된다. 이유가 뭡니까? 공의의 하나님이니까. 죄를 가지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순간이라도 임하면 진멸할 수밖에 없는 공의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너에게 장신구를 떼어놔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겠습니까? 여러분 혹시 목걸이 차고 왔습니까? 여기 팔찌 차고, 차고 오셨어요? 발걸이나 아니면 귀걸이 차고 오셨습니까? 그냥 이걸 떼어놔라, 단순히 이런 얘기가 아니에요. 장신구를 떼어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그런 단순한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이들이 장신구를 가지고 온 배경이 무엇입니까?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 집에 가서 장신구를 달라고 해라. 그러니까 금, 금이나 보물을 달라고 해라. 그럼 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서 이집트 집에 가서 다 가지고 나온 것이었습니다. 근데 문제가 무엇이냐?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목걸이, 팔걸이, 아니면 뭐 손, 손목걸이나 아니면 여러, 여러 가지 부분들에 다 우상의 문양이 새겨져 있는 것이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그 우상의 문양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우상 숭배에 직접적으로 가담하는 것 자체가 문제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장신구를 떼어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너희가 결혼 서약을 파기할 만한 그런 조그만한 모든 것들도 다 버려버려라. 다 버려버리고 나를 따라라. 그때 따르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있었던 어떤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릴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통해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우리는 그 범죄한 것 때문에 하나님을 떠날 수밖에 없는 죄인입니다. 근데 여전히 우리는 그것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버리지 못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결혼 서약에 파기될 만한 그 모든 것들은 다 버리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그러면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잘 기억해서 우리의 모습을 한번 다시 한번 더 돌아보고 우리가 하나님의 어떤 존재였는지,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했는지를 다시 한번 더 생각하고 회개하여 주님께 장신구를 떼어내는 믿음의 백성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 길을 알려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더 의지하고 다른 것들을 더 사랑하고 다른 것들의 만족감을 누리며 살아갔었던 인생들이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이 영적 간음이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버린 것이고 그것이 바로 바람 핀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잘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속에 있었던 모든 장신구들을 버리며 조금이라도 작은 것들이라도 버리며 하나님과 결혼 서약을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순전한 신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